물에서 발작을 경험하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샤워나 목욕을 어떻게 해야 안전할까요? 먼저 혼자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믿을 수 있는 사람이 가까이에 있어 응급상황 시 바로 도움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샤워보다는 몸을 닦거나 물을 붓는 방식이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목욕이 필요하다면 물의 깊이를 얕게 유지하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온도 조절도 중요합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피하고 적당한 온도로 맞춰주세요. 마지막으로 발작 경험이 있다면 물에서 시간을 오래 보내지 않고 짧게 끝내는 습관을 들이세요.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물에서 발작을 경험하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샤워나 목욕을 어떻게 해야 안전할까요? 먼저 혼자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믿을 수 있는 사람이 가까이에 있어 응급상황 시 바로 도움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샤워를 할 때는 서 있는 것보다 가능하면 앉아서 하는 것이 더 안전하며 목욕이 필요할 경우엔 물의 깊이를 얕게 유지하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물의 온도 조절도 중요한데 너무 뜨겁거나 차가운 물은 피하고 적당한 온도로 맞춰주세요. 발작 경험이 있는 분들은 물에서 시간을 오래 보내지 않고 짧게 끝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안전을 지키는 것이 최우선이라는 점을 잊지 말고 항상 스스로를 배려하는 마음으로 신중하게 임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